오늘의 퀴즈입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세계적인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것이 가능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오늘은 미술 수업 시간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구석 미술여행이라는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대별 사조 설명. 첫 번째 화면에는 르네상스, 바로크, 로코코, 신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사실주의, 인상주의, 신인상주의, 후기인상주의, 상징주의까지 다양한 미술사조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작가 소개하기. 아르놀트부터 총 사십오 명의 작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가의 일생, 주요 작품의 특징, 영향을 받은 사조, 영향을 미친 부분, 주요 작품에 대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퍼즐 맞추기. 제시된 그림을 선택하면 이렇게 그림을 아홉 조각으로 잘라서 완성된 그림으로 맞추는 퍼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들을 조각 맞추기 퍼즐로 제공하여 미술 감상을 더욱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정이나 학교에서 다양한 미술 작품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앱인 방구석 미술여행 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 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